내가 왜 근데 안 배웠을까? 기타도 조금 배우다 치우고 뭐 하나 진득하게 하는 게 없어. 공부만 했어, 공부만. 야, 공부만 하지 마. 공부 열심히 하고 공부 엄청 잘해도 목사 되고 막 그래. 이럴 거면 뭐 많이 해, 많이 해. 물론 공부에 은사 있는 애들이 있다. 그런 친구들은 공부 잘해야지. 근데 모두가 그런 건 아니잖아, 그치? 마음껏 해봐. 다 해보고 내가 꿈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목사님이 전에 얘기했지만, 야, 그 밴드 서바이벌이 뭐지? 그 뭐 있었잖아요, 그 프로그램. 아, 나 그게 슈퍼밴드. 거기에 제가 이제 가르친 친구인데 얘는 뭐 양장세민이라고 맨날 뭐 노는 거야, 막. 야, 너 공부 언제 하냐. 근데 내가 전폭적으로 지원을 했어. 뭐 거기 그때 당시에 중고등부였었는데 얘들 연습할 때는 아무도 손대지 마세요. 마음껏 해 하고. 근데 얘가 막 나가가지고 막 베이스 치고 막 극찬받고 이런 거 보고 내가 반성했다니까. 지금은 이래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아니야. 엄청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요, 목사님. 진짜. 얘들아, 마음껏 꿈꿔보고 열심히 해봐. 인생의 길이 어떻게 막 은사가 재능이 막 꽃피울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이 모임 안에서 풍성하게 누리는 중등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자, 우리 인사법 알죠? 우리 서로 좌우 옆에 친구들 한번 바라봅시다. 자, 이게 지금 언제 남녀 언제 섞일 거예요, 대체? 이거 아니잖아. 이거 뭐 무슨 시대, 조선시대도 아니고 좀 섞여. 야, 머리를 감고 왔다, 애들이. 머리 감고 오기 시작했어. 좀 섞여요. 자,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 바라보며 인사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예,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아멘. 좋아, 좋아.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실지 몰라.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목사님이 나를 닮은 아들들, 남들은 뭐라고 생각하든 나를 닮은 아들들이니까 목사님 얼마나 예쁘겠니, 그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너희들 한 명 한 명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내 인생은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나는 하나님의 작품이야 라고 하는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멋진 인생을 꿈꾸는 우리 중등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주 전에 했던 거 우리 복습 하나만 할게요. 예배 10계명의 첫 번째 뭐라고 했지? 나는 뭐만 예배하겠다? 하나님만 예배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예배 10계명의 첫 번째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 사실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근데 목사님 뭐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게 아니야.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어떤 거든 예배하는 존재예요. 예배라는 단어는 종교적인 언어가 아닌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목사님 오늘 너희들에게 나눠준 거 있지? 거기 한번 볼까요? 예배하다라고 하는 이 말의 원어를 좀 적어놨는데 요 히브리어는 따라해볼게요. 아바드.
아바드라고 읽는 거예요. 이 아바드. 이 아바드는 뜻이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뜻이 예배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고, 또 하나는 섬기다, 일을 하다, 봉사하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 아바드라고 하는 이 단어 자체는 종교적인 언어가 아니라 일상적인 언어예요. 일상적인 언어. 보면 의미 같이 한번 읽어볼까? 밑에 의미 목사님 적어놨지? 시작. 노동, 존경과 헌신을 담아 타인을 섬기거나 봉사하는 행위를 포괄하는 동사가 뭐다? 아바드다. 그래서 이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 자체는 사실 그냥 일상적인 언어 속에서 볼 수 있는 섬기고 봉사하고 존경을 담는 어떤 행위, 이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주어가 하나님일 때는 예배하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게 주어가 되면 어떤 의미가 될까? 예를 들면 돈도 될 수도 있겠고 명예가 될 수도 있겠죠. 돈을 아바드 한다면 어떤 의미일까? 돈을 위해서 섬기고 일하고 봉사하다라고 하는 뜻이 되는 거고, 명예를 또 거기에 주어를 넣으면 명예를 위해서 섬기고 일하고 봉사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무엇이든지 간에 아바다가 되어 있는 거야. 나의 인생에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가 빠진 삶의 방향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의 일생을 살아갈 때 사람은 누구나 다 무엇을 향해서든 아바드를 할 건데, 그 아바드의 주어가 돈, 명예, 외모, 성공 이런 게 되지 말고 뭐가 돼야 된다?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하나님을 추구하는 사람, 하나님을 위하여 나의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자, 그게 뭐다? 예배자인 거예요. 예배자, 아바드. 그래서 예배는 종교 행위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모든 것이 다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정해진 예배의 절차에 따라서 예배하는 것도 예배이고, 당연히 예배이고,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마음가짐과 일상의 모습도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이름하여서 삶의 예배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여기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이것에 앉아가지고 하나님 예배합니다라고 하고 교회에서 이제 집에 가면 예배는 끝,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와, 우리 중학생 당당해. 예배 시간에 화장실 갔다 와도 이런 당당한 모습 좋아. 너희들이 매력이야. 이런 당당함으로 하나님을 아바다라는 거야. 하나님을 아바다하는 멋진 인생을 우리가 꿈꾸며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목사님이 알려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중등부 만중인들은 다른 어떤 것을 섬기기 위해서 노동하고 봉사하고 경외하고 이러하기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다라는 게 나의 정체성이에요. 나의 정체성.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배 십계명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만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진짜라고 한다면, 이게 가짜면 얘기가 다르겠지. 야, 목사님이 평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는 사람으로 있는데 만약 하나님이 안 계신다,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굴까? 나야, 나. 나 평생을 걸었다니까. 인생 전체를 걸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안 계시면 나야말로 속은 인생이지 않을까? 근데 아니야, 하나님 살아계셔. 하나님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직접 받으시고, 니들은 귀가 좀 잘 안 들릴 수 있겠지만 너희들에게 어떤 형태로든 말씀해 주시기도 하고, 목사님을 사용하시기도 하고, 우리 선생님을 사용하시기도 하고, 일상의 여러 형태를 가지고 특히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랑의 말씀을 속삭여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만 예배해야 되는 거야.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걸 믿는다면, 그 믿음 가운데 산다면 우리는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걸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구약에 등장하는 한 인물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인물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역사 배경을 조금만 설명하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뭐였다? 노예였죠, 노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 모든 이스라엘 민족을, 얘들아, 너희는 더 이상 노예로 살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 자유를 줄 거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주신 축복이 있다는 걸 내가 보여줄 거야. 너희들 통해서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 보여줄게 라고 말씀하시면서 출애굽했습니다. 출애굽해서 어딜 갔다? 제일 먼저 어떤 산? 시내산에 갔죠. 시내산에서 율법의 말씀을 배우고 성막과 성소를 지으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을 배우고, 이제 이런저런 절차 끝에 광야로 한 40년 뺑뺑 돌다가 어딜 들어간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이 성경 목사 미치겠어. 이거 애들이 오늘 분위기가 좀 안 좋아서 그런 거지 좀 약간 기분이 좀 썩 좋지 못해서 따라해볼게요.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거야. 가나안 땅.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여 살아가는 중에 여러 많은 일들을 막 겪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일들을 경험하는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했나 봐. 그때의 역사를 보여주는 말씀이 사사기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사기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한 문장으로 이렇게 요약하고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21장 25절인데 나눠드린 유인물에 있어요. 사사기 21장 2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스라엘에 뭐가 없었다고? 왕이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자기 소견대로 내 마음대로 그 어떤 것도 브레이크가 되지 않는 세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마음에 내키는 대로 마음껏 살아가다 보니까 혼란과 무질서가 가득했던 시대가 바로 사사기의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사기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를 어떻게 이루어가냐면 사사라고 하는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 뭐 재판관이기도 하고 통치자이기도 하고 뭐 여러 형태의 지도자인데 이 사사의 특징은 뭐냐면 절대로 세습될 수 없어요. 사사의 아들이 사사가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야. 하나님께서 딱 선택한 사람만이 사사가 될 수 있는 그런 시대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도 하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기도 하시는 그러한 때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등장하는 그 인물이 바로 기드온이라고 하는 인물인데 이 기드온이 바로 그 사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자, 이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6장 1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사기 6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 손에 넘겨주시니, 기드온이 등장한 때가 어떤 때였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또 범죄한 거야. 또 범죄. 또 범죄했다는 건 뭔 말일까? 예전에도 범죄했고 또 범죄한 거야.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야, 너네는 이렇게 살지 말고 좀 똑바로 살아야 되지 않겠냐고 이 민족의 침입도 허락하시고 막 그러실 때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하면 사사를 세우셔서 구원해 주시고, 또 평안한 시대가 오면 또 지멋대로 하고, 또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면 회개하고, 이게 계속 반복됐던 거예요. 반복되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통해 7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이 속국이 되는 그런 처지를 만드시면서 너희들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받게 된 책망이야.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 이스라엘 민족이 회개하기 시작하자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려고 기드온을 사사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기드온 사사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에게 내가 이렇게 역사해 줄게, 내가 이런 하나님 역사를 보여줄게 라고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이에요. 우리 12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뭐라고 부르셨냐면 큰 용사여. 네가 그냥 용사가 아니고 큰 용사야. 어서 일어나서 내가 너를 불러 세웠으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라. 우리 교회학교에서 배웠죠. 기드온이 어떤 일을 했을까요? 교회학교에서 다 배웠잖아요. 기드온이 뭘 했어? 300명. 300명만 데리고 뭘 했다? 한 손에는 횃불, 한 손에는 항아리 들고 뭘 했어? 그냥 가가지고 항아리 빵 깨. 밤에 가서. 그리고 함성을 질러. 와! 갑자기 미디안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나가지고 우리 이제 큰 적군이 왔구나 하고 막 서로 막 도망가서 찌르고 밟고 하면서 지들끼리 자멸하게 되는 이런 일들을 했다고 배웠지 다, 그지? 그래, 고마워. <laughs> 승균이만 배운 거 아니겠지? 아무튼 이러한 일들이 있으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있었다는 걸 성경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큰 용사로 사사로 부르셨고 병력의 숫자는 고작 300명, 정말 보잘것없는 그 300명을 사용하셔가지고 엄청난 미디안의 대군을 완벽하게 승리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뤄냈다. 그래서 기드온은 믿음과 용기가 대단한 사람이다. 우리가 보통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목사님 주목해서 보고 싶은 건 뭐냐면, 그럼 기드온이 정말 믿음이 대단한 사람이었을까? 성경이 묘사하고 있는 기드온은 어떤 인물이었을까? 요걸 좀 보려고 했는데 사실 기드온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막 용기도 대단하고 믿음도 엄청 크고 그런 게 아니라 가만 보면 우리랑 별반 다를 게 없는데? 라고 할 만한 점이 세 가지가 등장합니다. 몇 가지? 세 가지. 그 첫 번째는 기드온은 하나님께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내가 널 통해서 구원해줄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줄게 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불평하고 불만했던 사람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볼게요. 옆에 보면 기드온 6장 13절 있죠. 여기 오른쪽에 보면 사사기 6장 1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지금 기드온이 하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아요? 아니, 하나님 살아계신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돼요? 우리 민족이 지금 이 모양 이 꼴 된 건 하나님 안 계시다는 증거 아닙니까? 이제 와서 나타나서 뭐 하라고 하시는데 계셨으면 진즉 보여주셔야죠. 뭐 우리가 선조들에게 듣기를, 선생님에게 듣기를, 뭐 출애굽할 당시에 뭐 이런 이적 저런 이적 다 보여주셨는데 이제는 그런 거 하나도 안 보여주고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습니까? 라고 불평불만했던 거예요. 이것만 봐도 기드온은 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야. 하나님께 그냥 불평하고 불만 갖고 내가 있는 이런 문제가 하나님의 역사 때문에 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이런 일 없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할 정도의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기드온을 보게 되면, 목사님도 잘 보고 싶구나, 고마워. 기드온은 <laughs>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긴 했지만 이것도 그냥 순종 안 했어. 순종한 모습을 보면 사람들의 시선 되게 두려워요. 약간 우리랑 비슷해. 막 박수를 칠까 하다가도 옆에서 치면 치고, 안 치네? 그럼 또 가만히 있고, 약간 이런 느낌의 중딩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볼게요. 6장 27절입니다. 6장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했는데 그의 아버지의 강과 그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리라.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뭐라 말씀하셨냐면, 야, 너희 집에 우상이 하나 있는데 그거 그냥 두지 마. 찍어버려. 말씀하신 거야. 그러니까 기드온의 집도 어떤 집이었냐면 우상을 섬기는 집이었어요. 근데 이 우상을 찍어버리면 이 불만이 엄청날 것 같은 거야. 뒷감당이 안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기드온이 뭘 했다? 낮에 하지 못하고 밤에 합니다. 그리고 다 했지는 않았지만 다음날 막 난리가 나요. 누가 했냐고. 기드온 가만히 있는 거야. 침묵합니다. 아버지가 나서갖고 막 일을 막 뒷수습해주고 기드온 가만히 있는 거야. 아니, 이런 사람이라니까. 뭔가 좀 당당하지 못하고 남의 시선에 되게 신경 쓰이고 막 뭔가 대단하게 막 과감하게 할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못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전쟁하라 하신 거야. 하나님이 야, 나가! 해봐! 할 수 있어 라고 말했을 때, 그럼 하나님 제가 나가긴 할 텐데 요거 하나만 보여달라고. 양털 뭉치를 하나 갖고 와가지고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제가 사인이 필요한데 어떻게 해? 처음에는 이 양털 뭉치에만 이슬이 맺혀있고 다른 땅은 바짝 말라있게, 그러니까 자연 법칙을 거스리는 일을 해달라고 하는 거 얼마나 쪼잔해. 그냥 나가라 하면 나가면 되지, 가라 하면 가면 되는데 그걸, 근데 하나님이 놀랍게도 그 다음날 여기에만 이슬이 맺혀있고 다른 모든 지면은 바짝 말라있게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가야지. 그 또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 반대로. 이 정도 사람인 거예요, 기드온이. 하나님 이번에는 양털 뭉치는 바짝 말라있고 대지가 이슬로 촉촉하게 적셔있는 이런 자연법칙을 거스리는 걸 보여주면 제가 나가겠습니다. 기드온은 끊임없이 주저하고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그랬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기드온의 요청을 다 들어주시고 다 보여주시고 격려해 주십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하여서 이 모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어떻게 했다고? 고작 300명만. 원래는 모일 때 얼마나 모였냐면 32,000명이 모였는데 31,700명을 다 돌려보내. 너희 집에 가라. 하나님의 역사는 군대의 숫자가 아니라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숫자로 하나님의 일을 이룰 것이기 때문에 이 모든 구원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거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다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어떤 전략도 아니고 항아리 그냥 깨버리고 횃불 그냥 들고 있고 소리 와! 이거 하나에 미디안 전체를 그냥 전멸시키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성경은 기드온의 미담을 보여주는 게 아니야. 기드온이 대단한 위인이었고 기드온은 태생부터가 달랐고 이 사람은 하나님이 쓰지 않을 수 없을 정도 대단한 인물이라는 걸 보여주지 않아요. 우리에게 이러한 것들 다 보여준 건 뭐냐면 기드온도 우리처럼 연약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주저했고 두려워했고 하나님께 하나님 이거 맞아요? 끊임없이 물어봤고 불평도 하고 하나님 계신 게 맞다면 내 인생 왜 이렇습니까? 라고 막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렇게 힘겹게 힘겹게 순종의 길을 걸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여주셨냐면 이러한 연약한 그릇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사용하는 그릇으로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연약한 그릇도 하나님께 쓰임받았다면 우리도 못할 게 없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도 기드온처럼 하나님의 뜻에 비록 어떨 때는 잘 모르기도 할 것 같고, 하나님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나요? 아, 저는 뭐 예배도 맨날 빠지고 뭐 기도도 잘 못하고 말씀도 잘 못, 괜찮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만 한다면 기드온 같은 연약한 그릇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은 것처럼 너희들 한 명 한 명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대하라고 얘들아. 기대하고 꿈꾸고 기도해. 너희들 평소에 뭘 위해서 기도해? 승균아, 너 평소에 뭘 위해서 기도해? 기대하는 만큼 기도할 수 있어요. 이제 곧 우리가 수련회를 갈 텐데 목사님과 이번에는 믿음이 있다면 증명해야 된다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훈련을 좀 더 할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 많으심을 믿는다면 나랑 상관없는 거야. 내가 어떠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야, 얘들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선택하는 이유는 뭐냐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내 인생에 펼쳐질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건데, 바로 그것들을 함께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것 때문에 못해. 나는 이것도 없어. 나의 부족함은 이거 이거야 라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이것도 할 수 있고 이것도 기대할 수 있고 이것도 꿈꿔볼 수 있어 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 10대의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기드온을 사용하신 것처럼 너희들 한 명 한 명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도구로 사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 가지고 난 할 수 있어. 나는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놀라운 축복을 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한 주간도 승리하며 멋진 꿈과 비전들을 내 인생 가운데 담아낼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든 중등부 친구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해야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 수 있다니까. 기대하자. 니들 인생이 얼마나 오 장난 아니잖아. 나는 이미 결정 났어. 그냥 나는 이제 앞으로도 목사로 살 거고 죽기 전까지 목사로 살아갈 거야. 너희들 인생에 어떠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지 기대하고 꿈꾸는 멋진 인생으로 우리가 준비하며 기도하고 그렇게 이번 수련회 때도 놀라운 은혜를 함께 경험하는 시간들을 우리가 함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기드온은 참으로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의심도 많았고 두려움도 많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놀라운 역사의 도구로 쓰임받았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지금은 의심도 많고 염려도 많고 아니 어쩌면 믿음도 부족하고 연약함도 많지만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기드온처럼 축복하여 주셔서 정말 나라와 민족을 변화시키는 주역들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금그릇 같은 인생들로 하나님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믿음의 인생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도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아바드하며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신앙으로 채워가는 우리 모든 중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